한 주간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한 그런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어, 대통령 후보로 유력하게 어, 지목되었던 어, 이게 서울시장 이 박원순 시장이 갑작스럽게 자살로 생을 어, 마감했다는 그런 안타까운 뉴스를 들었는데, 또 그 다음 날 어, 백세, 어, 백선엽 장군이 어, 또 사망해서 장례가 어, 동시에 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두 분 다 한국의 역사 발전에 중요한 영향력을 끼친 분들인데, 이 두 분의 죽음을 바라보는 우리 사회의 양분화된 그런 시선들이 극명하게 이 장례식을 어떤 식으로 진행하느냐, 묘지를 어디로 옮기느냐, 이런 문제로 충돌하는 모습을 보면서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 참으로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장례하는 절차까지 우리 사회의 양분화된 가치가 곳곳에서 충돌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들으려 하고 자신의 생각과 다르면 도무지 들으려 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우리 사회가 좀 더 성숙해져서 감정적인 그런 공격보다 공과 사는 분명하게 구별하되 서로 다른 의견들에 대해 열린 사고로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성숙한 국민들이 더 많아지고 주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이야기 역시 오병이어의 기적을 목격하고 예수님을 수소문해서 찾아온 무리들과 예수님과의 대화를 기록한 말씀입니다. 근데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얼마나 주님을 간절히 열심히 찾았는지 그 행적을 따라가 보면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다 생각합니다. 심지어 제자들과 배를 함께 타시지 않은 예수님이 어떻게 그 다음 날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에 계신지 궁금해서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그렇게 물을 정도 아닙니까? 근데 의외로 예수님을 호의적으로 찾아온 무리들을 주님은 정작 어, 달갑지 않게 맞으시는 것 같은 어, 그런 뉘앙스를 오늘 본문에서 어, 접할 수 있지 않나요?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를 찾아온 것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찾아온 것이 아니라 단지 예수에 대한 자신들의 기대를 확인하기 위해서 주님 왔다는 것을 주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어렵게 찾아온 사람들에게 대뜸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사실 오병이어의 기적은 그 자체가 표적이었습니다. 어, 그것은 그 표적을 행하신 분이 누구신지를 보여주는 그런 표적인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에 예언된 예시아, 메시아가 바로 예수라는 사실을 어, 믿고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 어, 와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사실 주님이 말씀해 하신 것처럼 그들이 표적을 보고 예수를 믿음으로 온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에 주님을 이렇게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를 찾아온 무리들이 예수님께 기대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경 이 요한복음 육 장을 끝까지 읽어보면 어, 이후에 이 무리들의 반응을 보면 그들이 정말 원했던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단 한 번의 기적이 아니라 광야에서 그들의 조상들이 만나를 사십 년 동안 먹고 살았던 것처럼 예수님이 매일같이 그들에게 떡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그렇게 기대하고 찾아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에 보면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옵소서. 예수님은 생명의 떡인 오신 자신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의미를 알아채지 못하고 떡만 계속 달라고 보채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생명의 떡에 대한 더 깊은 이야기를 하자 그들은 믿, 믿지 못하고 거부하고 오히려 반대하고 뒤돌아서 가는 그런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예수께 아무런 기대 갖지 않는 사람들보다 그래도 이렇게 기대라도 가지고 찾아온 그런 사람들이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근데 문제는 이런 사람들의 문제는 자신들의 기대가 충족될 때와 그렇지 못할 때의 태도가 완전히 극명하게 달라진다라는 데 있습니다. 분명 사람들마다 예수님을 찾아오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나의 기대로만 예수님을 찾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어쩌면 그런 태도만으로는 예수님이 오늘 무리들에게 보이셨던 것 같은 그런 책망, 책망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오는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의 동기를 점검하고 말씀을 통해 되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과 무리들의 대화 속에서 우리는 예수께 나오는 두 종류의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예수님에게서 만나를 찾고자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찾는 다양한 이유들은 충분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단지 자기 목적만 가지고 찾아온 사람들이라면 정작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 생각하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연예인들을 좋아할 때 그 연예인들의 가정사 뭐 이런 것은 중요하지 않고 단지 이쁘다거나 혹은 뭐 잘한다거나 이런 것으로 평가하는 것과 동일하지 않겠습니까? 단지 자신의 기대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가 없는가만 따진다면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 보신 겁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고 광야의 만나를 먹었던 조상들과 같이 예수가 자신들의 먹고 사는 이 일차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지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찾아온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그래도 굉장히 영적으로 보이지 않나요? 왜냐하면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어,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무슨 말인가요? 이들은 성경도 믿고 기적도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에게 예수님은 자신들이 원하는 때에 원하는 만큼 만나를 줄 수 있을 때는 그들에게 의미 있는 존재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만나를 줄 수 없으면 아무 상관없는 그런 사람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만나 그 이상을 기대, 기대하지 않는 사람들의 이런 태도를 주님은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예수를 자신들의 왕으로 세워 사실 떡의 문제, 오늘날 우리 시대도 이 떡의 문제는 너무나 중요한 문제 아닌가요? 이 코로나를 맞이하고 이 떡의 문제로 갈등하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참 많지 않았나요? 근데 이런 떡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왕이라면 정말 좋겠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았지만 오히려 예수님은 그들을 피하셨습니다. 그들을 돌려보내시고 홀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을 어렵게 찾아왔지만 그들에 대해서 주님은 오늘 말씀과 같이 그들의 동기에 대한 질문들을 끊임없이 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은 무리들에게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썩을 양식을 위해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떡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러나 떡만으로 사는 존재는 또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실 때 그 첫 번째 시험이 떡에 대한 시험이었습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을 명하여 떡이 되어 먹어봐라. 사십 일 주리신 예수님 앞에 그런 시험을 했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물리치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보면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신명기 팔 장의 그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단호하게 물리치셨습니다. 사람은 떡으로, 어, 떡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떡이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는 것, 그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떡이 우리 인격과 삶을 평가하는 도구가 아니라 어, 우리 인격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떡을 공급해 주시는 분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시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떡의 논리에 의해 지배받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 인생의 기준이 되는 말씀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그런 의미에서 무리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만나를 주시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라 바로 자신이 친히 우리의 만나가 되어주시기 위해, 친히 생명의 떡이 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강론하고 계십니다. 삼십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할 때 어, ἐγώ εἰμι, 나는 뭐뭐이다. 어, 모세를 만나셨을 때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가르치셨을 때 하셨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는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 나는 생명의 떡이니에도 ἐγώ εἰμι가 들어있습니다. 나는 뭐뭐이다. 무엇이라고요? 바로 생명의 떡이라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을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사실 듣는 사람들이 아리송하게 들을 수, 들릴지 모르지만 그렇게 말하시는 분이 바로 성경에 말하는 메시아인 줄 알았던 사마리아 여인은 곧바로 자기 동네로 가서 메시아를 만났다 그렇게 소문을 내고 다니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친히 경험했던 사람들, 친히 그 떡을 맛보았던 그 유대인들은 오늘 본문 뒤에 보면 안타깝게도 예수님이 자신이 원하는 만나는 주시지 않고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하자 믿지 않고 노골적으로 거부하고 떠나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만나를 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 자신이 영원히 주리지 않을 만나, 곧 생명의 떡으로 오셨다, 그렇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그 조상들이 먹은 만나조차 하루가 지나면 다 썩지 않았나요? 주님은 우리에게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썩지 않을 양식을 위해 일하라 하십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예수께 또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가 행해야 할 하나님의 가장 우선적인 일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만나를 주시는 예수가 아니라 만나러 오신 예수님을 찾고 그리고 그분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믿는 것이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신을 십자가에서 온전히 우리를 위해 생명의 떡으로 내어주신 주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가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로 예수께 속한 사람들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 중에 이처럼 만나만 기대하고 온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만나 때문에 왔을지 몰라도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만나가 아니라 주님을 쫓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떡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삼십칠 절로 사십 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주시는 자, 그들이 자신에게 나올 것이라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사람들이 예수를 믿을 때 처음에는 자신의 의지로 믿는 것 같지만 그러나 뒤돌아보면 내가 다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의지에 의해서 이끌림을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 들을 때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고 들리지 않는 어느 말씀들이 어느 순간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직접 들려지고 믿어지는 것들을 경험하지 않았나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바로 어, 그런 자들은 마치 그 양들이 그 목자의 음성을 듣는 것 같이 그렇게 주님의 음성이 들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 그것을 주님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 저는 이것을 예수께 속한 자라 부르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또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지 않나요? 어, 예수께 속한 자의 온전한 구원을 이루겠다. 그리고 이 땅에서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종말에 마지막 날에 어, 죽은 자까지 다시 살리는 것까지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께 속한 사람은 떡이 우리 몸에 들어와 우리 몸의 일부가 되어지듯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신 사람들이라 생각합니다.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님은 우리가 필요할 때만 우리를 부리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그런 존재가 되지 되는 것을 원하지 않듯 주님도 우리에게 그런 존재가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포도나무 비유와 같이 나무와 그 가지는 생명으로 엮어진 관계 아닌가요? 분리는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나무와 가지의 온전한 결합은 그 열매를 맺는 가장 기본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 인생에서 영원한 만나를 누리는 비결, 그것은 바로 생명의 떡이신 주님 안에 거하는 삶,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삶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께 속한 사람들은 주님도 결코 놓지 않으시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마 약속하신 것처럼 그 백성들 역시, 그 자녀들 역시 단지 만나를 쫓아온 것이 아니기에 주님을 따르는 일에 세상의 풍파에 요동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진리 되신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고 예수께 속한 자로 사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만나를 찾아 여기저기 방황하는 사람들이 되지 마시고 예수께 속한 사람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 쫓아다니는 어, 다니시지 마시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 우리가 마땅히 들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마땅히 들어야 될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는 이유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확증해야 되지 않을까요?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마지막 종말의 때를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 때가 가까워지면 이런 일이 빈번해지리라 말씀하셨는데 어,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오늘날 이 시대를 포스트 모던 시대라 부릅니다. 어, 이 포스트 모던 시대는 모든 것이 다 상대화되어 버리고 어, 절대적인 것, 어, 그것들이 무기력해진 어, 그런 시대의 조류를 말합니다. 우리 시대 진리는 도대체 무엇인가요? 요즘 우리 젊은 어, 친구들이 우리 자녀 세대에 그게 진리야 라고 말하는 그 진리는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진리인가요? 사실 어, 우리 시대의 진리를 우리 자녀들, 아니 우리조차도 과연 그것이 나에게 편한가 불편한가, 나에게 유익한가 불리한가, 이런 것으로 진리 혹은 비진리 이렇게 구분짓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여러분, 진리가 변한다면 그것은 이미 진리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우리가 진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시대가 아무리 흘러도 본질이 결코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하지 않았나요? 우리가 새로운 것이라 믿는 어, 이 세상의 많은 것들도 이미 세상에 있어 왔던 것들입니다. 최근에 정의당에서 만든 차별금지법과 또 별도로 또 더불어민주당의 오선의 한 중진 의원이 어, 새로이 발의하기 위해 동료 의원 어, 백 명 정도를 모아서 차별금지법을 만들겠다, 어, 그렇게 선언한 것이 이틀 전에 뉴스에 나왔습니다. 물론 그 자세한 법안은 나오지 않은 상태라 건너짚고 말하기는 그렇지만 이 차별금지법 안에 제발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에 대한 그런 내용들은 좀 다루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동성애자들 개개인에 대해서 교회나 성도들이 결코 차별해서는 인간 이하로 바라보거나 그렇게 함부로 폄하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들 역시 존중받아야 할 한 인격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들 역시 구원이 필요한 우리와 동일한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개인적으로 차별하지 않는다는 것과 이것을 법으로 만들어서 공포한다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다른 차이라는 것, 그것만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의당에서 발의한 내용을 어떤 분이 보내주셔서 제가 꼼꼼하게 무려 이십칠 페이지나 되는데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근데 차별받지 않아야 될 다수들의 이야기, 어, 다른 소수자들에 대한 어, 이야기들은 사실 수긍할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 이미 다양한 형태로 이미 어, 시행하는 내용들이 어, 많은데 왜 굳이 이 포괄적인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지 의도를 잘 모르겠습니다. 최근에도 저희 교회 지구동에 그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인데 엘리베이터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엘리베이터를 다 만들고 난 이후에 그것을 이제 허가를 어, 그 마치려면 어, 여러 가지 그 절차가 있는데 그 중에 장애인이 직접 와서 장애인 단체가 와서 그걸 타보고 어, 뭐가 문제인지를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고 그것들이 다 조치가 이행되어야만 어, 그것이 시, 시청에서 받아들여지고 허가가 나는 걸 저는 처음 보았습니다. 사실 장애인들을 위해서 배려하는 그런 법들이 이미 우리 사회 곳곳에 뿌리를 잘 내리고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어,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어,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동성애자들의 차별을 금지하기 위해서 동성애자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없다. 어떤 건물을 새로 신축하는데 동성애자들을 위한 권익을 위한 화장실을 법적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한다면 이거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아닌가요? 어, 이 법의 진짜 문제를 제가 꼼꼼하게 보았는데 성별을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성별이란 여성, 남성, 그 외에 분류할 수 없는 성을 말한다. 남자와 여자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분류할 수 없는 그런 성이 존재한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고요. 또 성적 지향이란 이성애, 동성애, 양성애 등 감정적, 호의적, 성적으로 깊이 이끌릴 수 있고 친밀한 성적인 관계를 맺거나 맺지 않을 수 있는 개인의 가능성을 말한다. 그리고 성별 정체성에 대해서는 자신의 성별에 관한 인식 혹은 표현을 말하며 자신이 인지하는 성과 타인이 인지하는 성이 일치하거나 불일치하는 상황을 포함한다. 무슨 말인가요?
참 모호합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태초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랬는데 이 법대로라면 하나님이 실수해서 남자도 여자도 아닌 제삼의 성이 존재한다, 이런 뜻 아닌가요? 근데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은 이 법안이 포괄적인 그런 좋은 포장된 이야기들 속에 몇 가지 독소 조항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국가인권위에 이전에 없던 막강한 권한이 주어집니다. 오 년마다 한 번씩 이 차별금지법을 위한 시행령을 만들어서 대통령 허가를 받고 그 다음에 각종 교육기관이나 행정기관들과 지방정부의 지침을 전달하고 그것이 잘 지켜지는지 지켜지지 않는지 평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권고가 아니라 행정조치를 당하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었습니다. 겉으로 반대가 심하니까 두루뭉실하게 좋은 이야기를 많이 써놓았어도 막상 이 법이 시행되고 나면 오 년마다 한 번씩 국가인권위가 지금까지 해온 조치들을 보면 동성애자들을 우대하는 그런 법들을 수도 없이 만들 수 있고 그들을, 어, 그것들을 요구하는데 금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현존하는 차별을 해소하기 위해 특정한 개인이나 집단을 잠정적으로 우대하는 행위와 이를 내용으로 하는 법령의 제정, 개정 및 정책의 수립, 집행에 해당하는 경우는 차별이 아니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동성애자들이 그동안 차별을 받았기 때문에 어, 우대하는 법을 만들어도 그것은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역차별이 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어, 창조가 완전하다고 믿는 사람들 아닌가요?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로 인간을 창조하셨다고 믿지 하나님이 실수하셨다고 결코 믿지 않습니다. 이것은 신앙의 기초이기도 하지만 저는 기독교만 이 문제에 걸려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인격을 가진 어, 가정과 어, 모든 어, 단체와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해당되는 것 아닌가요? 어, 신앙의 기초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동시에 이 사회를 받치고 있는 각 가정과 국가의 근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서 동성애도 이성애와 똑같다, 그것을 차별하면 안 된다, 이렇게 배우는 것을 원하시나요? 아니, 이것은 그냥 어, 뭐 이전에 있었던 거 그냥 특별하게 말하지 않는 건 별 문제가 없는데 이것은 교육적으로도 가르쳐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차별을 받지 않기 위해서 어, 뭐 미국이나 캐나다나 유럽 같은 경우도 유치원 때부터 어, 동성애는 어, 정당한 사랑의 행위라는 것을 그것을 가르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남의 자식들은 동성애를 하든 하든 혹은 동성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상관이 없지만 적어도 우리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친구들 간의 우정과 사랑을 혼동하도록 조장하는 그런 교육을 받아서 아름다운 동성 간의 우정조차 의심하게 만드는, 이것을 사귀어야 되나 헤어져야 하나 이런 식으로 갈등하게 되는 것, 여러분 원치 않지 않나요? 만약 우리 자녀들이 그런 혼란을 겪도록 내버려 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면 이 법에 대해서 우리는 결코 찬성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대가 아무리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죄성을 지닌 인간과 그 죄인들조차 사랑하셔서 자신을 생명의 떡으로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듣고 싶은 것, 뭔가 새로운 것, 좋아 보이는 것, 그런 것을 따라가지만 우리는 변함없는 진리를 붙들고 흔들림 없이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단지 떡을 주시는 분으로 알고 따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되어 우리에게 친히 자신이 먹히우시고 우리 안에 생명이 되신 그 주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요동, 믿음으로 요동하는 세상 한가운데서도 요동하지 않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들의 찬양 사백칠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